예, 오늘은 우리 양남에 있는 양, 경주 양남 주상절리빵에 와 있습니다. 우리 이창훈 대표님하고 어, 양남 주상절리빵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말씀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그, 음, 우리 양남 주상절리빵 돼 있는데 여기 우리 주상절리 그 파도소리길이 여기 바로 곁에 있죠.
네. 네네.
여기서 걸어서 한 오 분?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여기서 여기서 예.
십 분 정도 있죠, 그죠? 근데 그거를 이제 모터로 해갖고 이렇게 양남 주상절리빵을 만드셨습니까?
네네.
음, 지금 이제 이게 빵이 보면은 뭐 경주에 경주빵도 여러 가지 빵이 있는데 대표님 이 빵 요 시작하신 지는 여기 와서 한 어느 정도 됐습니까?
음. 원래 여기 제과점을 하고 있었고요.
예, 예.
예, 그 당시에 이제 이 양남 주상절리가 원래 군사시설을 묶여 있다가 천연기념물로 지정이 됐습니다.
네네. 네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관광지로 이제 개발이 본격적으로 됐는데, 거기 보면 여기 여러 가지 주상절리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그 방사형 주상절리라고 부채꼴 주상절리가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이게 이제 세계적으로 희귀한 모양인데, 마침 이 모양 자체가 좀 둥글둥글한 모양이라서 빵으로 이제 이쪽에 보시는 이제 관광객들 대상으로 기념품 정도로 판매하면 어, 지역도 알리고 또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겠다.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네.
그렇게 해서 개발하게 됐습니다.
여기 뭐 이렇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뭐, 뭐 이게 관광지 오면 하나씩 사가는 그런 뭐 통영도 가면은 뭐 어떤 빵이 있고 이랬는데 양남 주상절리 빵이 요게 이제 우리가 주상절리를 구경하고 이렇게 가면서 하나씩 이제 구입해 가는 우리 관광객들이 가지고 갈 수 있다 그러면 이게 조금 다른 빵보다 이렇게 좀 내세울 만한 게 있습니까 이게?
네네. 네. 음, 아무래도 이 그 빵을 개발하기 전에 시장 조사를 좀 했습니다.
음, 예, 예.
했는데 기존에 이제 경주에 있는 빵들은 아, 좀 만주 형태의 빵, 그 다음에 이제 팬케이크 두 가지 종류로 이제 대표적인 건데, 아무래도 이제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좀 차별화를 좀 가져가야 됐다 싶어가지고, 그게 이제 파운드 케이크형으로 만든 그 마들렌이거든요.
네네. 예, 예. 예, 예. 음, 네네. 네네네. 음, 음, 음.
정확하게 그 전문적인 제과 기술을 접목을 해서, 그래서 이제 반죽형 크림법 반죽형으로 만든 그런 빵입니다.
네네. 음, 예, 예, 예.
빵인데, 어, 기존의 시장 조사를 통해서 이제 제가 알아보니까 좀 달다.
네네.
음, 그런 의견들이 많아가지고 좀 덜 달게 그렇게 개발을 했고, 또 저희 빵 보시면 알겠지만은 뭐 기존 호두과자나 이런 거 보면은 분태가 들어있는데 저희 또 반태가 들어있습니다.
음, 예. 음, 네네.
그래서 어, 견과류도 충분히 들어있고, 어, 건강까지 좀 고려를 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 예. 음, 이게 이제 뭐 전에 보니까 택배도 간다 그러는데 이게 뭐 보통 보면 떡 같은 거는 냉동해 가는데 그건 냉동하는 건 아니죠, 이게 택배할 때는.
예. 네네. 그렇죠. 저희들 상온에서 이제 택배를 보내고요.
예.
요 빵 자체가 어, 조금 저 유통기한이 좀 가는 빵입니다.
음.
그래서 어, 뭐 곰팡이 피거나 그렇지는 않은데요.
한 며칠 정도 이래 갑니까? 음. 음.
지금 유통, 유통기한 한 사 일 정도.
사 일 정도.
예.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첨가물을 많이 안 쓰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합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식감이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오래 드실 경우에는 냉동 보관했다가 실제로 지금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식사 대용으로 드시는 분들 많은데 그분들은 냉동했다가 이제 한두 씩 꺼내서 아, 드시면 뭐 맛에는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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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 뭐 따로 뭐 전자레인지 돌리고 이런 것도 아니다, 그죠?
물론 그 고객들 분들 중에는 뭐 전자레인지 돌려서 드신 분도 있고, 그다음에 에어프라이기에 또 이렇게 좀 데워서 드시는 분도 있고, 뭐 그렇더라고요.
음, 음, 예, 음, 음, 음.
그래서 또 얼려 드시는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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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건 이제 막 자기 기호에 따라서 이렇게 된다, 그죠?
예,
보니까 여기 이 아까 저 보니까 이게 한 두 박스 정도 이렇게 그게 두 박스에 한 그게 뭐 한, 한 삼만 원 정도 합니까, 이렇게?
예.
요런 요런 박스 아까 보니까 예, 예.
음, 요게 큰 박스인데 요거는 스무 개들이 만 육천 원입니다.
음, 음,
그래서 한 두 박스 아마 삼만 이천 원 정도.
음. 삼만 이천 원.
예.
음, 그렇게 하면 이제 택배 갈 때 또 택배비가 좀 붙습니까?
아, 예, 택배비가 삼천 원 정도 부담이 되고요.
음, 음, 음,
저희들 육만 이상부터는 이제 무료 배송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 현지에서 주로 구입해 가시는 분이 많겠네, 그지?
예, 현지에서 이제 관광객들 위주가 대부분이고요.
음, 음,
이제 주로 이제 여기 관공서나 이런 데서 이제 행사, 답례품, 기념품 형태로 또 많이 주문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음, 음, 음. 이게 뭐, 이 빵도 우리가 뭐 보통 쿠키 같은 거도 뭐 커피하고 먹는다 그러는데, 이 빵도 뭐 커피하고도 좀 궁합이 좀 맞습니까?
네네. 네, 맞습니다.
이게 제가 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네.
저도 이게 뭐 경주에 있다 보니까 여기 바닷가에 많이 오고 그러는데, 음, 향후에 이렇게 뭐 우리 대표님이 또 여기에서 다른 어떤 이렇게 뭐 다른 유의 어떤 빵을 만든다 이런 계획이 혹시 있습니까?
음, 사실은 지금 이제 신제품, 어, 어떤 형태로 하겠다 레시피는 지금 개발이 된 상황이고요.
예, 네네. 음, 음,
음. 사실 요거는 조금 더, 더, 또 판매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상황이 여건이 되면 뭐 개발하고 어, 판매에 들어갈 그런 생각입니다.
네네. 음, 음, 예, 예.
예.
그 얼마 전에 또 보니까 대표님 저기 보니까 이거 저 저거를 뭐 그림 그리는 저 유화라 그럽니까?
음, 아, 예, 예, 예.
그 그거는 뭐 따로 뭐 공부를 했습니까? 안 그러면은 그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좀 이렇게 그 또 주상절리도 그래 놓으셨고 한데 그게 특별하게 뭐 우리 여 빵집하고 어울리는 그런 게 있습니까?
음, 예. 아, <laughs> 제가 원래 그림을 어릴 때부터 좋아했었고 했었는데, 물론 이제 바쁘고 합니다만은 여기 그 동호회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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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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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그림 그리기 동호회가 있는데, 아, 마침 또 기회가 돼가지고 한 십 년 정도 배웠죠.
음, 예,
배우고 틈틈이 이제 제가 또 이 주상절리 빵을 하다 보니까 뭐 이제 빵에 관련된 그림들을 좀 뭐 그려보자 그런 생각에서 몇 가지 그렸는데요.
음, 음, 음.
요즘 뭐 사실 좀 많이 바빠서 못 그리고 있습니다.
저, 저게 뭐 판매도 합니까?
예. 판매는 판매할 그런 실력이 아직 안 돼서.
<laughs> 실, 실, 예.
<laughs> 예, 예.
이게 이제 하여튼 이렇게 주상절리 빵이라는 지역하고 이렇게 올려가 하는데 이 빵이 뭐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뭐 어디에 뭐 대전에 가면 무슨 빵을 사오고 경주에 무슨 빵을 사오고 하는데 여기 이제 관광객들이 왔을 때 집에 돌아갈 때는 관광을 하고 아 그럼 주상절리 가서 저 빵집에 가서 빵을 하나 들고 갈 수 있는 그런 게 조금 이제 뭐 소비자한테 좀 많이, 많이 알려줘야 될 겁니다.
예. 네네네. 네네. 네.
그죠? 요런 쪽에 좀 노력을 좀 해주시고 하여튼 그 제가 볼 때는 이게 포장이라든지 요런 거는 굉장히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
향후에 우리가 좀 많이 조금 지금 현재 것도 잘 하고 계시지만은 좀 보완해서 우리 양남 주상절리 빵이 어, 이 지역을 대표하고 또 우리가 경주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빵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네.